일반인의 아이를 키우시는 분도 이것이 다 통용되고요. 그리고 장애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도 다 통용되는 방법입니다. 하지만 장애 아이는 더 말보다는 행동으로 나가기 때문에 일반 아이들이 이제 말로 논리적으로 이제 생각하고 말하는 것보다 더 이제 감정을 스스로가 절제하고 다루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그래서 부모님들이 정말로 계속 비슷한 그런 일상대로 살아가실 수도 있지만 변화를 보기 위해서는 조금 이런 내 마음을 지키는 이런 훈련법을 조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말하는 겁니다. 아이가 나를 건드려서 화가 나면은 진짜 화가 난다, 짜증난다, 정말로 머리 끝까지 화가 치밀어 오른다, 막 이렇게 소리를 질러도 괜찮고요. 나의 감정을 계속 다뤄보는 겁니다. 다루면은 그 다룸이 바로 나의 약함이 되는데요. 이 약함을 드러내는 것이 굉장히 부끄럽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 약함이 정말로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런 상황에 내가 의연하지 않고 이렇게 흔들리는 나의 감정을 절대로 지나가지 마시고 나의 있는 감정을 다 이렇게 밖으로 배출하고, 그리고 그럼으로써 내가 어떠한 상황이든 내가 잘 흔들릴 수 있는 존재구나, 이것을 나의 약함을 인지하는 것입니다. 이 훈련법이 계속하다 보면은 내가 약하기 때문에 남의 약함도 내가 이렇게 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나의 감정을 다루지 않고 나의 감정을 무시한 채 나의 수준만 높이려고 하면은 절대로 절대로 내가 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할 수가 없지요. 없으면 이제 남의 약함도 인정할 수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장애 아이를 가지고 계시는 부모님들은 진짜 이 훈련법을 통해서 계속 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이 훈련법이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이제 아이의 감정도 제가 부모가 대신 읽어줄 수 있습니다. 아이는 장애 아이들은 진짜 이 말이 많이 늦고 행동이 더 말보다는 빨리 나가기 때문에 이것이 내 감정이 조절되지 않으면 이것이 더 충동적이고 더 공격적이고 더 폭력적일 수가 있습니다. 보통은 그렇게 흘러가는데요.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부모님들이 빨리 마음 훈련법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장애 아이가 만약에 어떤 상황에 처해 있어서 행동이 나오고 막 폭력적이어지고 그런 상황에는 그 상황에 대한 그런 그 설명과 그리고 그 시비를 가르치기보다는 그 아이가 그 아이의 입을 대변해서 부모님이 이렇게 읽어주는 겁니다. 마음을 읽어주는 것인데, 만약에 화가 났다 이러면, 아, 나 부모가 이제 아이의 입을 대변하는 겁니다. 아, 나 지금 학교 너무 가기 싫은데 짜증나, 화나. 진짜 엄마는 억지로 나를 학교를 보내려고 하는 게 너무 싫어. 이렇게 부모가 아이의 입을 대변해 주는 겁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이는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을 엄마가 대신 읽어줌으로써 감정이 배출되고 그리고 그 감정이 솔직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음 훈련법을 하다 보면 장애 아동의 그런 마음까지도 부모가 대신 읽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일 장애 아이들이 제일 시급한 것은 뭔가 상황에 대한 그런 그 뭐 원칙이나 그런 뭐 시비를 따지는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이가 갖고 있는 그 답답함의 그 분노를 부모님들이 어, 그 지속적으로 배출을 이렇게 바깥으로 배출을 해줘야지 아이가 이제 어느 정도 감정이 좀 수그러지고 어, 감정이 불안하지가 않아야지 이제 아이도 그 세상에 그 원칙들이 이제 서서히 이제 적용을 해 갈 수 있습니다. 어, 암튼 오늘은 조금 말이 좀 정리가 잘 안 됐는데요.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